네, 반갑습니다. 목요일 아침 백노무사고요. 네, 월급에 대해서 이것저것 물어보신 질문인데 하나씩 답변 드려볼게요. 알바이시고요. 기본시급 9,620원, 올해 2023년도 최저시급 받으시고요. 월화수목금 고정이다. 하루에 이렇게 3시간씩 근무하시는데 월화수목금이니까 일주일에 소정 근로시간은 15시간 이 되겠고요. 15시간이 되면 뭐 주휴수당 발생하고요. 그 다음에 상시 5인 이상 사업장이라면 연차 휴가까지도 발생되는 그 마지노선인 시간입니다. 주 15시간 기억해 주시고요. 뭐 이 부분은 <laughs> 일단 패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기본급이 얼마이냐? 네, 선생님은 이제 상시 5인 미만 사업장 기준이라고 하면 9,620원에다가요. 여기 3시간 곱하면 이게 이제 하루 일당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일주일에 3시간 곱하기 9,620원, 일주일에 하나씩 더 받을 수 있고요. 주휴수당이니까요. 그러니까 5일 개근할 때 그렇게 주휴수당 하나씩 추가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한 달 뭐 근로시간 계산하는 게 어렵진 않아요. 한 달 근로시간 다 더해서 거기다 9,620원 하시고요. 일주일 개근에 주휴수당 역시 3시간분 하나씩 더 추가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뒤에 부분 연장근로수당, 야간근로수당, 뭐 법정휴일 이런 부분 나오는데 얘네들은 다 상시 5인 이상 사업장 일 때만 적용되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가 5인 미만이라면 제가 아까 말한 대로 기본 임금에 대한 거하고 주휴수당만 추가하시면 되고, 주휴수당은 5인 미만도 발생이 됩니다. 그리고 5인 이상이 된다라고 하면 연장, 야간, 휴일이 다 적용이 되는데, 선생님은 뭐 하루 3시간만 근무하시기 때문에 연장 근로는 없어요. 이 3시간을 넘어서면, 그러니까 뭐 오늘 좀 바쁘다 2시간만 더 해라 했을 때 5시간 근무했다라고 하면 이 단시간 근로자이시기 때문에 이 3시간을 넘는 2시간에 대해서는 1.5배 받으실 수 있는데, 이 3시간에 대해서는 그냥 이 시간만 곱해서 받으시면 되고요. 그다음에 야간 근로수당에 있습니다. 선생님은 특이하게 여기 오후 8시부터 오후 11시까지잖아요. 오후 10시부터 야간 근로예요. 오후 10시부터 다음날 아침 6시까지 야간 근로이기 때문에 이때는 0.5배를 더 받아요. 그러니까 선생님은 매일 1시간, 매일 1시간에 대해서는 0.5배를 더 받는다. 그러니까 다시 정리하면 2시간에 대해서는 이것만 곱하고, 그 다음에 1시간에 대해서는 이거 곱하고 1.5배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법정 휴일이 있었는데, 자, 5인 이상 사업장이라면 법정 휴일 있습니다. 그래서 공무원들이 쉬는 그 빨간 날들, 그때 선생님은 일하지 않아도, 그러니까 가게 문이 닫아도 그날 임금이 이렇게 다 받을 수 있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법정휴일로 쉬어서 주 15시간을 못 채우니까 그 주는 주휴수당이 있냐 없냐 뭐 질문 주셨는데, 네, 주휴수당 당연히 있습니다. 네. 선생님 주 5일 근무자인데 만약에 월요일 날이 법정 휴일이어서 가게가 문을 닫았다, 선생님도 일을 안 했다. 그래서 4일을 일하면 4, 3, 10이니까 12시간 되잖아요. 그러면 어떻게 보면 얼핏 보면 주 15시간 못 채웠으니까 주휴수당이 발생하지 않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고 이 월요일은 그냥 주휴수당 계산할 때 출근한 걸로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주휴수당은 시간을 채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. 소정 근로일 개근했느냐 안 했느냐가 중요한 건데 월요일은 출근한 걸로 본다. 그래서 주휴수당 정상적으로 기존과 동일한 금액으로 발생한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, 야간근로수당 일을 안 했으니까 야간근로수당은 없어요. 네, 그냥 기본에 대한 임금, 소정 근로시간에 대한 기본 임금 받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